따다다다다.
<laughs>
그래서 friend 바쁘네.
음,
아침이라 가지고. 오빠 좀 찍어도 돼?
이 중에 어떤, 어떤 게 나아요? 어.
응?
건강, 건강 아니야? 건강한 거?
그래서 이거 오믈렛 양 엄청 많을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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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 아니야.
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배 아파가지고.
왜?
오.
큰일이네.
그러니까 한바탕 안 먹었어. <laughs> 진짜 어이없네. 술 안 마셔.
아, 여기서 이제 평소 생활이 나옵니다.
술 안 마셨거든.
<laughs>
그것 때문에 배가 아픈 건지 가려보려고 한 거야. 술이 문제가 아니고.
아니야, 술 안 마셨어. 요즘에 술, 배 아파서 술 아예 안 마셔.
여기 진짜 크네, 여기도 레스토랑.
그죠?
어, 이 정도면. 아, we are ready? Yeah.
Oh, I'm ready.
Are we ready? Okay.
I'm just wondering, do you guys have any other tea?
What type tea would you like?
Uh, do you guys have the chamomile or yeah, chamomile, please.
Yes, we do.
Can I get this?
Eight forty-nine?
Yeah. And uh, 어디 이거지?
Yeah, I'll have this one. No, no, the tail?
너?
Uh, no. That one is spinach and cheddar.
No, I want this one.
You'd like these?
Yeah.
Okay. These also come with a toast. What type of toast would you like?
Uh, white bread.
Plain white? Okay, sounds good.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Place the tea for you first.
아, 배가 어떻게 아픈 거야?
아, 지금 일어났는데, 아, 뭐 어제 햄버거 먹어서 그런가? 아, 뭐야, 그 알겠다는 표정?
아니 아니 이거 먹고 또 바로 아닌데?
아니요.
Here you are.
Thank you.
You're welcome.
아니, 먹고, 그 햄버거는 거의 집에 오자마자 시켜서 먹었고, 저 어제 두 시 넘었었어요.
왜? 아, 뭐 한다고?
그 공부하고, 공부하고 나서 그 침대에 누워있다가 빨래를 돌려야 돼가지고, 예.
그 밤에 밑에 안 올라와? 그 소리 진동 울리는데?
저희 밑, 저희 집 아래층은 아무도 안 살죠.
삼 층 아니야?
이 층인데 일 층 현관, 현관이에요.
아, 이 층이야? 아, 야, 그거 위치 진짜 좋네.
그래서 하고 이제 빨래 건조기에 돌리고 자야겠다 하고 건조기에 돌려놓고 잤어요.
어, 음,
잤는데 저희가 요리할 때 그 음식 냄새 빨아들이려고 초를 candle을 켜놓거든요.
음, 음,
candle 켜면 이게 탄소 흡수하니까 냄새가 빠진단 말이에요.
음.
켜놓는데 새벽에 아 그냥 자야겠지 하고 눈을 감았는데 갑자기 smoke alarm이 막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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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울리는 거야. 처음에는 우리 집 아닌 줄 알았어.
어, 난리 났네. 어, 그래가지고.
어, 또 일어나서 언니랑 나랑 둘 다 깨서 나온 거야.
어.
근데 그 환풍기 키자마자 꺼지더라고요.
아, 파리가.
연기 빨아들이니까. 어, 그 새벽, 새벽 한 시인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 새벽에 아주
그 초연기 때문에? 신기하네.
엄청 예민하죠.
그 원래 뭐지? 콘도에서 삼겹살 먹지 말라는 데도 있잖아. 연기 심해가지고.
맞아, 그것 때문에.
심해가 울린다고.
아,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잠 깨가지고 또 한 번
잠 제대로 못 잤네, 그러면. 두 시에 자고, 새벽에 아파서 일어나고. 약 먹고 괜찮아진 거 아니야?
약 계속 먹고 있어요.
그 위 똑같은 부위야, 그러면?
예, 위는 계속 그, 그, 겨, 그 단단한 느낌이 있고 풀리지 않는 단단한 느낌이 있고 오늘 아랫배도 아파서 아침에 한바탕 화장실에 우당탕탕 갔다 왔죠.
음. 뭐지?
그래서 한국약을 먹어보려고 지금 약을.
음. 됐어?
야, 뭐야, 하나도 안 찍혔잖아. 찍힌 줄 알고 열심히 찍었는데.
자세가 안 됐다, 야.
봤어?
들었어. Restart라고 하는 게 낫다고?
Start. 어, it's my new beginning day.
아, start again?
아, 어, 이상한 것 같아.
그런 말 잘 안 쓴다고?
그냥 제일 흔한 거는 I restarted writing 혹은 I started writing again.
아, 이거? 난 잘하면 이번 주에 밴쿠버 가야 될 수도 있어.
Thank you for waiting.
Your choose.
<gasps>
That's the April eighty-nine. That's a little.
Thank you.
이거 그림하고 너무 다른데 그림은 작아 보여.
Do we need anything else?
<laughs>
아, I'm good. I'm good.
Should be all right.
안 그지?
Good.
Yeah, thank you.
Enjoy. Thank you.
와, 이거 양이 많을 거라고는 생각했지만 이거 어.
아니요, 나는 이 정도로 지금
근데 이건 오믈렛이라기보다는 그냥 전 아니야? 전? 계란전? 띠요. 이거 이거 뭐 시키신 거예요? <laughs>
크레페.
크레페 왜 이렇게 커?
아니, 그러니까 내, 내가 아는 크레페하고 내가 아는 크레페 피자인데.
브리또 아니고? 아, <laughs> 진짜 웃기다.
아,
주방장 아저씨 만든 건데,
아, 다, 다 먹을 수 있어.
오믈렛이 아니라 계란전인데요, 계란전.
어, 얘네 American 스타일로 오믈렛 싸. 그리고 뭐지? 그 potato는 어제 어제 남은 걸 좀 쓰려 했는데 그냥 새 걸로 했어.
제 거 조금, 조금 드셔보실래요?
좀 잘라놔서 이쪽.
오. 저 그럼 디저트로 먹을게요. 더 달콤하니까.
음,
어머, 어머, 치즈 봐. 이거 맛이 없을 수 없는 맛.
왜?
야채가 잔뜩 들어갔어.
음,
그죠?
음, 버섯.
음, 맛있다.
이거 케첩 뿌려 먹어야 될 맛인 거.
이 도대체 이 용도를 모르겠네. 여기에 남았는데.
어, 이거 그냥 잼 발라서 이거 올리면 길거리 토스트 아니에요?
맞아. 설탕 듬뿍 뿌려가지고.
하나 해드릴까요?
어.
스트로베리 잼 괜찮으신가요?
네. 음.
제 생각 이거 너무 달 것 같아요.
이거는 이게 달아. 이게, 이게. 이 자체는 그냥 플레인한데.
이렇게 묵다고 잼이?
음, 음, 어, 음.
맛있나요?
아침에 길거리 거기, 음, 종이컵에 넣어가지고.
토스트 맛? 이것도 엄청 토스트한 거 맞아? 왜 이렇게 무거워 되게? 아, 이런 얘기 해봐서 안 돼. 맛있겠다.
음, 맛있다.
식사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 메뉴 두, 두 번 다시 시킨다, 안 시킨다?
오, 안 시킬 건데 맛은 있어. 어. 아, 아, 맛이 있다기보다는 좀 뭐라 해야 되지? 한 끼를 해결했다, 아침을.
어, 그래도 이거 좀 디저트 느낌.
음. 그리고 아이스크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이런 이상한 딸기 말고.
와플. 저는 이거 만족. 계란 맛있었습니다.
음, 아, 계란 에그로 맛있었어.
감자도 맛있긴 한데 아침에 먹기 좀 헤비하네. 식사 끝!
목, 목요일부터는 어쨌든 좀 사람, 목금은 좀 사람.
손 한번 흔들어 주시겠어요? 안녕.
이렇게?